네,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이월 일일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세월이 빠르네요. 벌써 이월 달이네요. 자, 그렇고 오늘은 뭐 시장이 완전 살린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지난주 일주일 내내 공포 분위기였죠. 너무 많이 빠져도 너무 빠졌는데 오늘은 시장이 좀 살린 것 같고 어차피 외국인 기관이 이렇게 한꺼번에 많이 팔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오늘 외국인 기관이 이제 거래소 한 팔천억, 코스닥 한 사천에서 일조 이천억 정도 매수 들어와서 좀 좋은 것 같고요. 보면 이제 시장에 장중에 도표가 이렇게 계속 올라오잖아요. 노란색이 코스닥, 빨간색이 거래소인데 뭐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 오늘 지수를 보면은 이제 보시면 어 거래소가 한 이천, 어 거의 이천, 삼천 포인트 음, 깨진 다음에 오늘 한 오십육 포인트 정도 올라왔고 코스닥은 좀 강하게 반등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괜찮아 보입니다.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해도 되고요. 제 생각에 하루 이틀 정도는 이, 삼 일 정도 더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특징주하고 제가 내일 갈 만한 주식을 또 빨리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그렇게 하시고, 자, 오늘은 이제 현대차가 좀 강세였죠. 그래서 그동안 많이 빠졌는데 다른 종목에 비해서 현대차가 좀 강세였고 바닥을 찍고 다시 올라가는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. 또 보면은 아니, 기아차가 좀 강세로 나오네요. 기아차가 현대차, 기아차가 강세고 다른 삼성전자나 여타 다른 종목보다는 현대차, 기아차가 좀 세게 나온 것 같습니다. 또 셀트리온이 이번에 좋은 소식이 나왔죠. 그래서 이번에 저기 어, 해외에서 어, 북미 쪽에서 캐나다 쪽에서 무슨 이제 특허를 받았다, 임상산상물 진행 받았다 해서 어, 셀트리온 그 관련주가 조금 오늘 강하게 나왔어요. 그래서 어, 요 근래 들어서 많이 빠졌죠. 그래서 참 시, 이게 주식이 정답이 없는 게 정답대로만 가면 얼마나 좋을까요? 그래서 셀트리온 여기서 사서 많이 물렸죠. 솔직히 어떤 분들 많이 물렸겠죠. 물렸다가 한 이 주 빠졌다가 이 주 얼마냐 이게 보면은 거의 사십만 원 갔다가 삼십만 원에 얼마 이십오 퍼센트 빠졌잖아요. 그러니까 한 방에 올라가잖아요. 그러니까 정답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샀다 물린 사람 여기서 팔면 이제 뭐 게임 끝난 거고, 버틴 사람 그래도 어 다시 이제 제자리에 온 거고. 그래서 참 주식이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그때 잘해야 되고 운도 좀 따라야 되고, 근데 결론은 바닥에서 해야 돼요. 결론은 바닥에서 해야 마음이 편하죠. 마음이 편하고 꼭지에 서면 삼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, 백 퍼센트 빠지는데 뭐 바닥이야 일, 이십 퍼센트 빠지다 다시 올라오니까. 그래서 항상 바닥 잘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보세요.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무너지다가 오늘 이제 코스닥장이 살아나면서 다시 반등이 갑니다. 그래서 어, 코스닥이 가려면 어, 코스닥 어, 어, 시장의 대장주격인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장중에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왔다, 올라왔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시장의 특징주로서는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, 셀트리온, 그 다음에 현대차, 그 다음에 뭐 기아차, 그 다음에 뭐 이제 뭐 세방전지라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큰 이제 우량주로서는 이 정도 하겠습니다. 이 정도 하고, 자, 내일 갈 만한 것을 제가 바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내일 갈 만한 거 두 종목 바로 추천드리니까 집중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모아텍입니다. 모아텍. 모아텍을 제가 뭐 완전 우리 어, 시청자분들 또 회원들 뭐 복 터졌죠. 복 터졌어. 그래서 여기서부터 추천했는데 이날 사 퍼센트, 오 퍼센트 수익, 이날 했는데 다음날 상한가, 어제도 십 퍼센트, 어, 금요일도 십 퍼센트, 오늘도 장중 십사 퍼센트. 그래서 저는 사 일 연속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 천만 원 샀으면 거의 웬만한 분 한 삼백만 원 벌었을 거예요. 진짜 우리 회원들 들고 있든 뭐 단타를 했든 사 일 연속 줬으니까. 예, 그래서 어, 모아텍을 한 삼백만 원 정도는 다 수익 냈을 겁니다. 아무리 못 봐도 이삼백 수익 났어요. 그래서 구간이 명간이다. 어? 그래서 주식장 이렇게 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저는 계속해서 사 일 연속 모아텍 줬어요. 그래서 이날 오 퍼센트, 이날 상한가, 또, 어, 금요일날 십 퍼센트, 오늘 십오 퍼센트. 아, 들고만 있어도 한 이백에서 삼백만 원 벌었다니까요. 그래서 회원가입 한 달에 이삼백만 원 아끼지 마세요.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회원가입이 줄을 섰고요. 또 이제 저희 사무실 어, 어, 전화 오시고 뭐 찾아오신 분도 많은데, 어, 인재는 인재를 알아봐요. 그러니까 쉽게 잘 봐요. 자, 선수는 선수를 알아본다고. 알아보고 인정을 하잖아요. 선수는 선수를 알아본다고. 자, 프로는 프로를 알아봐요. 그렇죠? 예, 딱 프로는 프로를 인정하고 알아본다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나는 주식을 하고 싶다, 배우고 싶다 하면은 이유 불문입니다. 빨리 최명성 선생님한테 한 달 이십만 원 아끼지 말아요. 그 오 개월에 백만 원인데 한 달에 이십만 원 꼴밖에 안 되잖아요. 삼 개월은 육십구만 원, 한 달에 이십, 이십삼만 원 꼴. 그러니까 그거 아끼지 말고 정말 난 주식을 배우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빨리빨리 저한테 찾아오시기 바랍니다. 어, 오신 게 가장 빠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모아텍은 가면은 일 차 만 칠천오백 원, 이 차 이만 원까지 가고요. 자, 또 보면은 어, 빅히트가 가죠. 빅히트. 그래서 자, 빅히트하고 모아텍은 계속 추천했죠. 네. 빅히트, 빅히트 봐봐요. 여기, 여기서 추-, 추천했잖아요. 여기서부터. 근데 이거 현대 이제 네이버하고 손잡고 살아있고, 어, 상수 추세고 봐봐요. 외국인 기관 매수가 어쩐가 봅시다. 외국인 기관 매수가 어마어마하죠. 보세요. 외국인 기관, 기관이 십 일 동안 사잖아. 금융투자, 연기금 뭐 어마어마하죠. 그래서 빅히트가 다시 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제가 좀 오늘 바쁘고 또 빅히트는 이제 부연 설명 다 드렸죠. 빅히트하고 뭐, 어, 모아텍 설명 다 드렸으니까 뭐 다른 설명 안 하고 한 이십오만 원에서 이십칠만 원, 삼십만 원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빨리빨리 회원가입하시고 저 찾아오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제발 부탁인데 여러분, 아, 잘난 체 아는 체 하면 안 돼요. 주식은 이유 불문 열 명 중에, 자 잠깐, 자, 잘 들어요. 내가 주식을 십 년을 한다. 잘 들어요. 주식은 십 년을 하면 통계야, 통계. 뭐 최명성 선생님이 말한 게 아니라 열 명 중에 한 명 성공해요. 자, 이거 통계. 뭐 명문대 뭐 그런 나이 다 필요 없어요. 남녀노소 귀천 다 필요 없고 한 명 성공이에요. 누가? 경험 많은 자가. 예, 예. 한 명. 돈 벌고 나머지는 내가 마, 그냥 깡통이에요. 뭐, 뭐 손실 웃기는 소리 하지 말고 다 일, 이, 이, 일, 이억, 이, 삼억, 오억, 십억 다 날아갑니다. 깡통. 계좌를 일천, 이, 삼, 이, 삼천 남아요. 그러니까 내 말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주위 사람한테 물어봐요. 주위 사람한테 백 년 쫓아봐서 주식, 그래 주식에서 돈 번 사람 있습니까? 과연 몇 명이나 봅니까? 하면 열 명 중에 아마 한 명 말하고 나머지는 깡통이라니까요. 뭐 손실 났네 그게 아니에요. 그냥 들, 그냥 일 년, 오 년, 십 년 들고 있는 사람은 뭐 원금이라도 지키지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여기저기 쫓아다니는 사람 다 깡통입니다. 그렇게 하세요. 그래서 어, 진실된 사람, 현실을 말한 사람, 또 시청률 신뢰도 제가 일 위 나오잖아요. 테레비. 그러니까 항상 제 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그렇게 하시고, 자기가 선수는 선수를 알아본다고 빨리빨리 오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 새해맞이 특별 할인인데, 자, 전국에서 가장 쌉니다. 그래서, 어, 대한, 어, 최명성의 문자회원 안내. 그래서 삼 개월, 한두 달 가지고는 안 되죠. 그래서 삼 개월 같이 하면 성공 투자 가능성인데, MTN 가입문이 천육백 오공팔 줄을 섰답니다. A검조 머니투데이 방송. 그래서 일 개월은 삼십삼만 원 카드도 가능하고, 삼 개월, 그러니까 아, 한 달은 안 되고 삼 개월 해야지. 그래서 한 달에 이십사만 원 꼴, 이십삼만 원 꼴 육십구만 원, 오 개월에 백만 원이면 한 달에 이십만 원 꼴. 그래서 이번에 모아텍만 해도 삼, 한 삼백만 원 벌었을 거예요. 우리 회원들 이삼백 다 벌었어요. 사 일 만에. 근데 한 달에 이십만 원 아껴요. 그건 어리석은 겁니다, 솔직히. 그래서 자, 회원가입 빨리빨리 하시고, 그 돈 이십만 원 아끼지 마세요. 인생 진짜 힘들어집니다. 그리고 이제 실전 매매반에서 또 실전 매매반도 전국에서 오겠다는 사람이 줄을 서는데, 아, 최명성 사무실에서 함께하는 실전 매매반 주식 경험하는 고수에게 배워야 된다. 불멸의 진리입니다. 그래서 최명성 증권트레센터, 아, 종목 기법 매매 계좌관리 교육 다 드립니다. 그래서 MTN 가입문의는 천육백에 오공팔이고, 뭐 위치라든가 뭐 어떻게 합니까? 뭐 어떻게 몇 시에 출근해서 어떻게 배웁니까? 어떤 식으로 합니까? 한 열 가지 질문하는데 저한테 전화하세요. 엠티엔은 바빠요. 전화 받기 바쁘니까, 돈 받기 바쁘니까, 어, 공일공 삼사육칠 팔삼팔삼 최명성 소장 전화해서 물어보시라고, 공일공 삼사육칠 팔삼팔삼에서 빨리 물어보시고, 선수는 선수를 알아보고, 여러분 주식 집에서 혼자 하면 십 년 고생해, 십 년 돈 다 날라고 몇천 몇억 다 날라갑니다. 그래서 어, 나는 십 년 동안 괜찮다, 집에서 혼자 하고 오 년 십 년 동안 하고 뭐 몇천 몇억 날라가도 좋다 그러면 얼마든지 혼자 하세요. 아니, 아닌 분은 제 사무실 빨리 오세요. 백만 원 싼 겁니다. 지금도 뭐 몇천 몇억 날리고 온 사람 줄 섰어요. 자, 그렇게 하시고요.
어, 그렇게 하시고, 어, 그 다음에, 어, 저는 이제 그럼 회원 관리는 어떻게 합니까? 그래서 저는 이제 다섯 종목을 줍니다. 다섯 종목을. 아, 잠깐만요. 자, 유튜브 방송 중입니다. 좀 이따요. 예. 보시면 다섯 종목 분산 투자합니다. 다섯 종목 분산 투자. 그래서 종가 종목 한 종목, 매일 한 종목 주고요. 바닥에서 승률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됩니다. 그래서 바닥에서만 추천해요. 바닥에서 제일 빨리 갈 때만 추천합니다. 그래서 보통 이제 바닥에서 추천해서 이제 올라간다. 뭐 바로 일주일 하루, 뭐 하루 만에 상한가 나온 것도 있고, 어떤 건 일주일, 어떤 건 한두 달인데 십에서 삼십 퍼센트 상승하면 오십 퍼센트 매도, 오십 퍼센트 상승하면 이십오 퍼센트 매도, 백 퍼센트 상승하면 이십오 퍼센트 매도합니다. 그래서 최명성이 바닥 탈출이니까 회원가입 많이 하시고, 또 저한테 전해서 어, 최명성 실전 투자 와서 많이 배우시고 그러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저랑 같이 하시면 일 년에 백에서 이백 퍼센트는 나옵니다. 또 항상 말씀드리지만 시청률 신뢰도 일 위가 괜히 시청률 신뢰도가 일 위가 아니다. 다 접목했고 이십이 년 전업투자 이만 이천 번 전종목 확인, 그 다음에 예, 뭐 기법 삼백 가지 알고 전문가 수익률 세 번 우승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어쨌거나 이제 구독자가 일만 명이 넘었고 너무 감사하고요. 또 팬들도 많이 생기고 있는데 너무 감사하고, 회원 이제 구독자 또 시청자도 많고 하는데 너무 감사합니다. 그래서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위에 소문도 많이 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제가 바빠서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